아, 저 있잖아요. 실방 시작했어요. 잠깐만. 또 어디야? 그렇지. 안녕하세요. 악바리가 오늘은 감자 캘 거예요. 감자 캐는데요. 여기서 하면 보일라나? 안 보일 것 같아. 나 어디 가서 감자 캐야지? 감자 캐야 되는데 어디서 캘 거냐면은요. 여기서 캘 거예요. 근데 자, 감자를 캐볼게요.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아무도 안 들어와. 빨리 들어오셔. <laughs> 빨리 들어와 주세요. 자, 감자 캘게요. 감자가 얼마나 굵어졌나 한번 볼까요? 짜잔. 감자. 이렇게 굵어요. 왜? 왜? 다들 주무시나? 어? 자, 제가 감자 보여드릴까요? 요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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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도 요래요. 이렇게 큰 것도 있어요. 요런 게 4개. 감자 캐는 거예요. 감자를 캐야 되니까 아직까지 아무도 안 들어오시나? 나 혼자 이러고 떠들어야 되는 거야? 아우, 창피해. <laughs> 아, 창피해. 여러분 어디 갔어? 다 이 시간에 다 주무실라나? 어? 주무시면 안 되는데. 어? 감자가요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굵은 감자들이 나오거든요. 애기 감자도 있어요. 요만한 거. 요만한 거랑 요만한 거랑. 어떤 크기가 더 커요? 많이 크죠? 자, 이렇게 오늘은 감자를 캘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제가 채팅을 좀 하고 하려고 켰어요. 근데 아이고 힘드네. 이게 좋아요만 눌러주신다. 내가 안 보이나? 데이터 되는 것 같은데? 또 그러네? 왜 깜빡거리지? 이유가 뭘까? 왜 채팅창에 우리 유치님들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안 뜨죠? 원인이 뭘까? 데이터가 안 되나? 왜 들어왔다 나가지? 화면이 자꾸? 잠깐만요. 그래, 실시간 표시돼야 되는데 표시 안 되는 이유가 뭐야?
표시 안 되는 이유 좀 가르쳐 주세요. 얘는 뭐야? 아닌데? <laughs> 아, 나 몰라. 왜 표시가 안 되지? 다른 유치님들은 잘 되던데 왜 나만 안 돼요? 아무튼간 들어오시는 님들 반갑습니다. 근데요, 인사를 못 드리겠다. 어떡하죠? 어떤 유치님이 들어오는지 제가 지금 모르겠어요. 안 보여요. 왜 이러지? 잠깐만요. 제가 뭘 손대놨나? 이렇게 일단은 부지런히 빨리 캐야 돼요, 감자를. 지금 감자 캐는 건데 이렇게 나와요, 감자가. 근데 왜 유치님들하고 1대1 대화가 안 되죠? 좋아요도 안 되고? 어떻게 하면 좋지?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나 미치겠네. 안 떠요, 안 떠. 어? 왜 이러지? 어떻게 해야 되나? 왜 실시간인데 깜빡깜빡거릴까? 어? 내가 뭘 잘못했나? 잠깐만요. 제가 뭘 만졌나? 음소거도 아니고 공유도 아니고 데이터도 빵빵하고. 원인이 뭐지? 왜 안 돼? 안녕하세요. 일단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제 여기 하나도 안 떠서 누가 들어왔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왜 이러지? 원인 좀 알려주세요. 왜 이러지? 어떻게 해야 돼요? 답답해. 아무것도 모르겠어. 자꾸 깜빡거리고 여기에 채팅창이 나타나야 되는데 채팅창이 지금 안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감자 캐요? 유치님들끼리 노세요. 저 그냥 감자 캘래요. <laughs> 들어오시는 분들끼리 노시고, 저는 그냥 감자 캘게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저 채팅창이 안 나타나서 그냥 감자만 신나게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감자 이래요. 엄청 굵죠? <gasps> 자, 요만해. 엄청 굵죠? 잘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감자 캘 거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옆으로 앉아서 캐니까 되게 힘들다. 어야. 자요.
와, 진짜 흙 속에 진주 맞죠? 진주 캐고 있어요. 아침부터 진주 캔답니다. 자, 다 캘 거예요. 잠시만 이동할게요. 짜자자자. 자, 이제 또 여기서 캘 거예요. 여기는 여기서 보여줘야 되려나? 잠깐만, 여기서 캘 건데 조금만 낮출게요. 다리가 너무 높아. 오후후후. 너무 높아. 제가 안 보여도 돼. 자, 유치님들, 에샤. 고정. 자, 여기서 또 캘게요. 보이시죠, 이제? 아이고, 힘들어. 자, 물줄을 걷어내고요. 물줄은 이렇게 한쪽으로 걷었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할 거고. 자, 이제 물줄 다 걷어냈고 앉아서 감자 캘게요. 잘 보이셔요? 호미 갖고 캐야 돼. 자, 여기다 얹어 놓을게요. 이렇게 캐면서 애기 감자도 있어. 요만한 것도. 헉, 왜 채팅창이 안 되는지 나도 모르겠네. 그냥 유치님들끼리 인사하세요. 일단 오시는 모든 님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제가 채팅창이 안 떠서 지금 어떤 분이 들어오셨는지 일일이 인사를 못 드리겠어요. 원인도 모르겠고. 일단 요거 끝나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배울게요. 감자가 이렇게 막 쏟아져요. 요렇게. 와, 이렇게 쏟아진답니다. 감자. 우리 신랑이요, 기계로 캐랬더니 논이 뭐하냐고 손으로 캐래요. <laughs> 저 그래서 손으로 캐고 있어요. 아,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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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유치님들 감자. 아, 이제 보인다. 채팅창. 어쩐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봉선화TV님도 오셨네. 또 얼로 도망갔어. <laughs> 왜 채팅창이 안 되냐고. 미치겠다고. 채팅창이 돼야가 내가 뭘 하든지 유치님들하고 대화를 하죠. 내가 음소거 해놨나?
제가 음소거 해놨나요? 목소리도 안 들려. 아무것도 안 들려. 그냥 혼자 이러고 놀아야 돼. 미치겠다. <laughs> 어머, 어떡해? 어? 여러분, 유치님들 아무것도 안 들리고 채팅창이 안 돼요. 왜 그러죠? 원인 좀 가르쳐 주세요. 감자 캐야지, 채팅해야지. 자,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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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소리만 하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아줌마가 어떡해? 감자 캐는 작업이요, 생각 외로 힘들어요. 감자, 감자. 짠, 짜잔. 이런 것도 나와요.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야, 많이 나온다. 대박이다. 악바리 감자 부자 됐다. 근데요, 채팅창이 안 돼서 재미가 없어요. <laughs> 왜 안 되는지는 우리는 분석 못했어요. 파악도 못했고요. 더워요. 유치님들, 저 더워요. 채팅이라도 돼갖고 떠들면서 하면은 재미도 있으려마는 채팅창이 왜 안 되는지 아시는 분? 저의 채팅창이 왜 안 뜨는지 아시는 분? 어? 아닌데? 뭐지? 어머, 벌써 썩어. 감자가 하우스인데도 빠르다. 이러면 캘 시간이 시기가 지났다는 것 같아요.
맛있는 감자, 감자, 감자. 아주 아주 좋아요. 자, 감자가 좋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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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가 좋아요. 감자, 감자. 맛있는 감자. 얘는 돌덩어리다. 아자, 아자. 어떡해요? 진짜 왜 채팅창이 안 되지, 여러분? 저 다시 왔어요. 응? 채팅창에 안 되는 이유 좀 가르쳐 주세요. 안 보여. 여기 안 떠. 소리도 하나도 안 들려. 제가 뭘 잘못해놨나요? <laughs> 미치겠다 나 진짜. <laughs> 내가 뭘 잘못해놨나? 왜 아무것도 안 들리지? 몰라요. 일단은 저는 일단 감자는 캐야 돼. 자, 일단 비닐을 걷어요. 목소리가 높아진다. 짜잔, 이까지 빼놓고. 아, 목소리가 커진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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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 돌려드릴게. 짜잔. 물줄은, 아, 엉덩이고 오리궁뎅이. 이거 있잖아요. <laughs> 죄송해요. 우리 신랑 전화 와서 그냥 끊어버렸어. 이거 있잖아요. 오리궁뎅이. 엄청 편해. 이거 깔고 앉아서 일하면. 요렇게 짠! 앉으면 허리도 덜 아프고 다리도 덜 아프고 감자 캐는데 힘들지도 않고. 자, 감자 또 캐볼게요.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제가 채팅 소리가 하나도 못 듣겠고, 근데 여기서 안 할 수도 없고. 자, 들어오시는 분들 좋아요? 아, 아니다, 아니다. 저요? Hi? 악바리 치세요. 악바리 치시면 채팅창에 채팅이 창창창창창, 아, 링크가 올라가실 거예요. 악바리라고 치세요. 악바리, 악바리. 김현은 악바리. <laughs> 근데 감자 어디 갔어? <laughs> 혼자 웃고 떠드니까 정신이 없네. 자, 감자, 감자, 감자. 또 나온다. 우와, 사고 쳤어요. 대박 사고 쳐버렸다.
왜 자꾸 뜨다 안 뜨다 그러지? 데이터가 안 되나? 몰라요. 일단 사고 쳤어요. 왕창. 큰일 났다. <laughs> 너무 신났나봐. 데이터가 되는데, 데이터가 뜨는데 안 뜨는 이유를 모르겠고요. 일단은 감자 캐야 돼요. 감자, 흙 속에 진주, 흙 속에 진주. 왜 흙 속에 진주란 줄 아시겠죠? 흙 속에서 이렇게 캐네요. 그래서 흙 속에 진주랍니다. 근데요, 왜 채팅창이 저한테는 안 보일까? 아시는 분 가르쳐 주세요. 다음에 내가 우리 신랑 핸드폰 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 그래야가 보일 것 같아. 내 걸로는 저걸 하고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고 혼자 떠들어야 되고 혼자 해야 되고 혼자 일해야 되고 재미없어. <laughs> 우리 유치님들하고 대화도 못해요. 제 채팅창 먹통됐어요. 그래서 대화 못하고 그냥 저 감자만 캘게요. 자, 감자 캔답니다. 요런 감자. 더워. <laughs> 아침부터 덥네. 아침부터 땀나네. 아침부터 땀나고요. 우와, 여기도 있다. 야야, 야, 야. 이렇게. 상처. 사고 쳤네. 또 쳤네. <laughs> 이 아줌마가 감자로 사고만 치려고 그래. 사고만. 감자, 감자, 감자. 동글동글 맛있게 생겼죠? 잘 여물었어요. 아주 잘 여물었어요. 아주 잘 여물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제가 좀 이따가, 조금 있다가요, 다시 배워갖고 올게요. 데이터가 안 돼서 그러는지 왜 안 되는지는 저도 지금 이유를 모르겠고, 원인도 모르겠고 이유도 모르겠고 왜 안 되는지를 원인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실시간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목소리가 안 들려. 아무것도 안 들려. 대박! 크다. 짠! 커요. 자, 감자 열심히 캐고 있어요. 뭐 어떻게 목소리가 안 들리고 뭐 아무것도 볼 수도 없고 혼자 뭐 떠들면서 감자나 캐야지. <laughs> 내 감자. <laughs> 아야, 돌덩이야, 저리 가. 자, 감자 일로 와. 답답해서 못하겠다. 여러분, 왜 안 될까? <laughs> 그래도 12분이나 들어오셨는데 도대체 12분이 누군지도 모르겠네. 어떡하면 좋지? 저요. 저요 아닌데 악바리 치세요. 악바리. 악바리 치시면 링크 올라가요. 들려요? 여러분, 제가 오늘 처음이라서 완전 실수투성인 것 같은데 실수 보완해서 다시 올게요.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감자 너무 잘 열어놨어. 보시면 여기 봐봐요. 이렇게 하얀 전분질들이 보이나? 전분질들이 뿅뿅뿅 이렇게 하면 감자 잘 여문 거예요. 이거 맛있겠죠? 삶으면 Good, good. 악바리 감자 good. 그죠? 맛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제가 답답해서 안 되겠어요. 대화를 하고 통화를 하고 인사를 해야지 인사도 못 해갖고 안 되겠어서 제가 좀 이따가, 아이고 어디 갔어 내 얼굴. 좀 이따가 다시 올게요. <laughs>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